살살 해봐. 너가
아저씨 아니야.
어우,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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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도 해요. Please. 엄마 애플도 빨래.
로건이 아침에 애플 먹는 남자야?
엄마 1하고 12 가면 먹게요.
1 o'clock. 아저씨.
응? 아니, 아저씨 아니야.
그러면
요건.
로건이 아니면 로겐?
로건.
그거 뭐야, 로건아? A. A 써봐. 이거 봐. 똑같이 해봐. 로건아. 순서 똑같이 해야지. 잘했어. A 눌러. 아저씨. 아저씨?
내 엄마?
That's it. Why would they give you just this, but not any way to put this actually?
Stop.
Okay, today's activity is marble paint.
One more.
아까 뭐가 들어있나요?
First, we're gonna put the water in. First, we're gonna put the water in here, and then we're gonna put the color, and then we're gonna use.
오렌지 했어?
응?
너무 많이 했어.
응. 살살 해봐. 너가 원하는 게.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보여줘. 보여주세요. 여기 카메라 보고. 첫 번째 한 거는 좀 잘 안 됐고. 이게 두 번째 한 건가?
네. 어디서 배운 게 알아?
어디서?
학교에서.
학교에서?
응.
너 언제 학교 다녔어?
아까.
아까?
아까.
아빠만 special day야. 엄마 special day 아니야. I can't read. Danny and the dinosaur go to camp. Come a little closer.
아저씨, 거꾸로 한 거 같은데, 아저씨?
응?
알았어요.
네.
아저씨 아니야.
로겐이 아저씨.
아니야.
오잉! 어우, 진짜 빠르다. 누텔라 식빵을, 제빵기를 이용한 누텔라 식빵을 만들려고 해요. 재료는 이렇게 되고요. 이스트, 그 다음에 bread flour, sugar, 그 다음에 우유, 버터, 계란 3개, 소금, 그리고 이거 코코아 파우더, 그 다음에 누텔라는 마지막에 나중에 빵에다 발라줄 거예요. 우선 제빵기 안에 있는 통을 저울에 놔주세요. 버터를 50g 넣어줄게요. 됐다. 네, 딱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럼 달걀과 우유를 넣어줄게요. 달걀 3개가 153g 나왔고요. 이거를 190으로 맞춰줄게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소금 3g, 설탕 50g, bread flour를 250 넣어줄게요. 255 넣었어요. 5 정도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코코아 파우더 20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이스트를 3g 넣어줄게요. 저는 피자도 45분을 맞춰줬어요. 일반 컵에다가 물을 담아주시고 저는 전자레인지로 발효를 시키는데요. 그래서 물을 넣고 4분 돌려주세요. 반죽이 다 되었어요. 그럼 꺼내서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 아까 그 전자레인지에 물을 살짝 비키고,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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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비키고 넣어주세요. 끝. 1시간 정도 발효시킬 거예요. 저는 이 스프레이를 뿌려줄게요. 버터 스프레이를. 1시간이 지난 후 보면 도우가 거의 2배로 부풀었어요. 찍어봤을 때 들어가서 나오지 않으면 잘 부푼 거예요. 도우 위에 밀가루를 뿌려주고 엄청 잘 됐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버블이 있는데 버블을 이렇게 공기를 다 빼주세요. 치대서.
랩을 씹어서 15분 정도 많이 부풀었죠?
너무 맛있어.
어느 정도 됐으면 누텔라를 발라주세요. 한 후에 얘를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끝에 쪽을 다 오므려주세요. 그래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예쁘게 됐죠? 물을 넣고 4분 돌린 전자레인지에다가 넣어서 1시간 2차 발효시킬게요. 1시간 뒤에 엄청 엄청 잘 발효됐어요. 분에 넣고 35분, 360도에서 35분. 살결 봐. 노아야, 말해줄래? 어떻게 얼마나 맛있는지?
Oh my gosh, I didn't know it was here.
먹어, 그래서.
로건이는 맛이 없나 보다.
이거 우유 마시고 나오면 안 해.
맛있어. 먹어.
이거 안 해.